뭐야, 왜 이렇게 떠? 이거 왜 이렇게 떠? 이거 뭐 바뀌었네요? 아, 이거 두 개씩 넣으면 안 되는데? 아, 제가 메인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세 개. 한번 리셋 시켜야겠다. 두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떴어요, 다섯 개. 와, 다섯 개, 여기도 다섯 개. 잘 떴다. 마지막은 떴지. 이거는 제가 다섯 개씩 하거든요? 세 개.
5개. <gasps> 이게 안 치는데? 얘 너무 잘 떠. 마지막. <gasps> 이거만 3마리 떴잖아. <gasps> 감사합니다. 한 마리 떴어. 둘, 셋, 넷. 아, 한 마리가 모자르다. <laughs> 아, 하나만 더 나오자, 하나만. 아, 펄었네, 펄에. 진짜 이래서 아가씨이 너무 싫어요. 제발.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오늘 영인 6개 나왔다.
이게 아닌데! 세 개. 아, 내 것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. 아, 두 개. 와, 준 페르소나! 아, 이거 너무 아쉬워. 세 개. 두 개. 왜 네 개가 안 뜨냐? 세 개. 하고. 다 나갔다 올게요. 132, 3, 2, 3, 1? 그게 뭐예요?
됐어. <gasps> 예쁘다. <laughs> 제가 더블 확률이 몇인지 좀 볼게요. 오호, 이 아저씨들 안 되는데. 엄청 낮아요? 그거 안 찍었어요. 위즈 안 찍, 아, 위즈가 안. 나 송출품 진짜 바꿔야 되나 봐. 이거 마지막 거였는데. 아, 뒤에 한 마리 더 있구나. 제발. 헉, <gasps> 나왔다. 푸티안 나왔어. 나왔어요. 한 마리 더. 나중에 확정할 거야. 그죠? 유튜브 다시 돼요. 뭐야? 왜 다 마도야? 할 줄 몰랐어. 아, 아쉽다, 이거. 권박사님도 할라할라. 저 아이디 뭐야? 와, 라시아, 많이 어서오세요. 할라할라. 그니까, 누구 거든 그거싱. 오늘 활이 진짜 많이 나오네. 제발! 고고싱! 그러면 확정했고,
그대의 심장을 얼릴 것이다.
이거 어떻게 해요? 전술 도전해요? 이거 다 확정하고 도전하면 되나? 헉! 둘, 셋, 넷. 도전하면 돼요? 도전! 제발. 쌍칼 주세요, 쌍칼. 아카마나프. 침대도 좋아요. 보랏빛, 보랏빛. 내 것도 없는 전인인데 여기서 전인하면 대박이다! 제발! 타우티 나왔어.
다시 켜졌어요, 이크님. 아, 꺼졌어요. 터졌어. 이도 전설 있잖아요. 아까 그거. 우와, 이거 막 터지는데? 막 터지는데?
내 칼을 믿어도 좋아.
제발!
흑색의 모루로 재련한 강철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.
파베레 같은데. 다 확장할게요. 일단 메인은 이게 아니었어요. 근데 오늘 방어 오지게 올렸어. 방어 5 올렸고, 모뎀 4에 명중 4 막 이렇게 올렸어요. 와, 이거 뭐 어떻게 해? 아, 돌쏘빠 어서오세요. 한라당, 말라당. 어서오세요. 와, 이거 상자 이거 뭐 한 300, 몇 개 주냐, 이거? 25 곱하기 32, 25, 3, 800개 넘게 주는데? <laughs> 대리패키지 중입니다. 이거 제 거 아니에요. 가방 칸수 없어. 그냥 이거 한 번에 누르면 되나? 가방 칸수가 없어. 이거 근데 제가 되게, 헉, 뭐야, 모드벨이야? 이거 되게 귀찮게 까요. 뭐 어떤 거냐? 이렇게 깐단 말이에요. 아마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. 화이팅! 아, 이거 안 눌러도 되지. 뭐야. 보시는 분들 답답할 수도 있어.
이제 보고. 이거 하나 해야 돼요. 와, 이거 너무한데 어떡해?
와, 이거 하나. 어차피 지금 재련도 없는 거 축 5 미세 가볼게요. 됐다. 아, 제발. 자세를 가득 담고. 제발. 헉! 떴다, 떴다. 한 개 떴다. 제발. 아, 이러면 이거 축 해야 돼. 이거는 안 돼요. 됐어. 아싸! 어? 일단은 명중 1 올랐고 이거 올렸어요. 이거 되면 대박인데? 아쉽다.